바라산에서 내려가는 바라 삼육오 희망계단입니다. 어, 삼백육십오 개의 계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십사 절기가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볼게요. 저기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계단이 삼백육십오 개랍니다. 여기부터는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아마 계단 삼백육십오 개 맞추려고 여긴 계단을 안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저기 내려가면 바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여기입니다. 이십사 절기의 마지막 대한 일월 이십일. 예, 춥지 않은 소한 없고 포근하지 않은 대한 없다. 양력 일월 이십일, 이십일일. 겨울의 큰 추위를 얘기하고요. 소한 일월 육일, 칠일 겨울 중 가장 추운 때. 현재 이월달이니까 다 지났고요. 동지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대설 십이월 칠일, 팔일입니다. 겨울에 눈이 온, 가장 크게 온다는 대설. 자, 또 내려가 볼까요? 소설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얼음이 얼기 시작한다. 좋습니다. 자, 또 내려가 볼까요? 음. 입동, 겨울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시절 십일월 칠일, 팔일. 이때 김장하게 되고요. 상강입니다. 상강에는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고요. 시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그 다음 한로입니다. 찬이슬이 내리는 한로 시월 팔일에서 구일. 내려가면 추분, 가을이 든다는 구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이때부터 밤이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쭉 내려오면 백로가 나옵니다. 이슬이 내리기 시작한다는 하얀 이슬. 그래서 백로 구월 팔일에서 구일이고요. 내려갑니다. 처서, 일교차가 커지는 팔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사일. 여름이 끝나고 처서, 예, 가을이 추워지는 날이고, 입추 팔월, 팔월 팔, 구일입니다. 가을이 시작됩니다. 벼가 한창 익어가는 곳이고요. 또 내려가면 대서, 가장 덥다는 대서입니다. 칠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중복하고 비슷하게 겹치고요. 그 다음 소서, 여름에 더위가 시작된다는 칠월 칠, 팔일. 예, 작은 더위라는 소서고요. 내려가면 하지입니다. 여름이 들었어요. 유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 낮이 가장 깁니다. 동지랑 반대죠.
우와, 망종. 망종 되면 유월 육, 칠일인데 모내기와 보리 베는 시기입니다. 망종. 내려오면 잠깐 쉬어야죠. 소만입니다. 오월 이십일에서 이십일 본격적인 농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월달 쭉 지나서 저기 끝에 보이죠? <laughs> 삼백육십오 계단인데 얘기하다 보면 금방 가요. 입하 오월 육일에서 칠일 여름이 시작되고요. 곡우입니다. 양력 사월 이십에서 이십일일 농사비가 내립니다. 봄비가 내려서 기름지게 하는 곡우가 됩니다. 쭉 내려가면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청명입니다. 봄농사를 준비한 청명, 하늘이 맑아지는 사월과 오일, 오월, 사월 오일, 육일인데 청명일 때 하늘이 맑아지니까 보통 이때 하늘이 열리죠. 춘분입니다. 삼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이때부터 낮이 길어지기 시작하는데 사실은 동지 후에 낮, 낮은 계속 길어져요. 경칩입니다. 개구리 나온다는 경칩. 삼월에서 삼월 오일에서 육일 개구리가 잠에 낀다는 얘기고요. 자, 이제 이월 달에 우수입니다. 십구일에서 이십일 비가 내리고 싹이 틉니다. 맑은 물이 녹아서 비가 된다는 말이 우수입니다. 지금 시기인 것 같고요. 입춘은 지났죠? 이월 사일 날 입춘이 되면, 예. 자, 이렇게 해서 삼육오 그냥 지나왔네요. 여기가 예, 삼육오 바라산 삼육오 계단입니다. 삼백육십오 개 맞추려고 아래쪽하고 위쪽은 살짝 계단이 없긴 합니다. 예, 다 내려왔습니다. 자, 바라산 삼육오 개 계단. 여기서 올라가기 힘든데 내려오는 건 뭐 그냥 쉽게 쉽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아래쪽에서 고분재라고 있는데 거기까지만 오면 여기 올라오는 건 금방이에요. 그래서 바라산이 아, 백패킹하기 좋은 겁니다.